나이가 들수록 이런 생각이 문득 떠오르지 않으십니까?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마음은 아직도 편치 않을까? 돈도 자식도 세월도 어느 정도 지나왔는데 이상하게 마음 한구석은 늘 바쁜 느낌이 듭니다. 이 질문을 그저 기분 탓으로 넘기지 않고 끝까지 붙잡고 생각했던 사람이 있습니다. 행복을 쉽게 말하지 않았고 인생이 왜 늘 불편한지, 왜 만족은 오래가지 않는지 정면으로 바라본 철학자, 독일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입니다. 쇼펜하우어는 천칠백팔십팔 년에 태어나 십구 세기 독일에서 살았습니다. 그가 살던 시대는 사람들이 이렇게 믿던 때였습니다. 세상은 점점 좋아질 것이다. 과학과 이성이 인간을 더 행복하게 만들 것이다. 우리가 경제 성장과 발전을 믿었던 시기와 어쩌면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 분위기 속에서 혼자 다른 질문을 던졌습니다. 정말 사람들은 더 행복해졌을까? 그렇다면 왜 고통은 사라지지 않을까? 그는 생전 내내 큰 인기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강의를 열어도 학생이 거의 없었고 동시대의 유명한 철학자들에 가려 오랫동안 외면받았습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 대신 자신이 진실이라고 느낀 생각을 끝까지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은 세월이 흐른 뒤에야 많은 사람들에게 다시 읽히게 됩니다. 이제부터 쇼펜하우어가 던진 질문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그의 질문은 아주 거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삶에서 자주 떠올랐다가 애써 미뤄두는 질문들입니다. 왜 원하는 것을 이루어도 마음이 오래 편안하지 않을까? 왜 한 가지 걱정이 끝나면 또 다른 걱정이 생길까? 왜 열심히 살아왔는데도 어딘가 허전할까? 자녀 문제, 건강 문제, 노후에 대한 불안 속에서 여러분도 비슷한 마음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쇼펜하우어는 이것을 개인의 성격 탓으로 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것은 인간이라는 존재가 원래 가지고 있는 성질이라고 보았습니다. 쇼펜하우어의 첫 번째 생각은 조금 불편하게 들릴 수 있습니다. 그는 고통이 우연히 생겼다 사라지는 문제가 아니고 인간의 욕망 구조 속에서 반복될 수밖에 없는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보았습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이번 일만 지나가면 괜찮아질 거야. 하지만 돌아보면 어떻습니까? 한 고비를 넘기면 또 다른 고비가 기다리고 있지요. 병원 검사가 끝나면 다른 걱정이 생기고 자녀 문제가 정리되면 이번에는 내 몸이 말을 듣지 않습니다. 쇼펜하우어는 삶이 애초에 한 번 고생이 끝나면 모든 게 편해지도록 만들어진 것은 아니라고 보았습니다. 이 생각을 우리 삶에 적용해 본다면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습니다. 나는 왜 이렇게 힘들까? 대신 삶이 원래 이런 흐름이라면 나는 어떻게 견디며 살아갈까? 여러분께서는 이 질문을 어떻게 느끼십니까? 쇼펜하우어는 사람 마음속에 아주 강한 힘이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는 이것을 살고자 하는 의지라고 불렀습니다. 쉽게 말하면 계속해서 무언가를 원하게 만드는 힘입니다. 조금 더 안정된 삶, 조금 더 나은 미래, 조금 더 인정받는 나. 이 힘은 한 가지가 채워지면 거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마치 끝없이 다음 요구를 내놓는 것처럼 우리 마음을 움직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집을 마련하면 이제 노후가 걱정되고 노후 준비를 하면 이번엔 건강이 걱정됩니다. 쇼펜하우어는 이 힘을 이성으로 완전히 통제할 수는 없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는 의지를 완전히 없앨 수 있다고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이 부분은 학자들 사이에서도 해석이 갈리는 부분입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그는 의지가 우리 삶을 지배하지 않도록 거리를 두는 태도를 중요하게 보았다는 점입니다. 욕심이 생길 때 거기에 바로 끌려가지 않고 한 발 물러서서 지켜보는 연습을 하자는 뜻입니다. 여러분께서는 어떤 욕심 앞에서 조금 멈춰 서보고 싶으십니까? 그런데 이 의지는 개인 마음속에서만 작동하지 않습니다. 사회 속에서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통해 더 강해지기도 합니다. 쇼펜하우어는 사람들이 불행해지는 큰 이유 중 하나로 타인의 평가를 꼽았습니다. 사람들은 많은 사람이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그 생각을 따라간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젊을 때부터 남들보다 뒤처지지 않으려 애쓰며 살아왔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질문을 해볼 수 있습니다. 나는 정말 내 기준으로 살아왔을까? 쇼펜하우어는 행복이란 칭찬이나 인정이 아니라 외부의 평가에서 조금 떨어져 나오는데 있다고 보았습니다. 모두의 박수를 받지 않아도 조용히 내 삶을 바라볼 수 있는 상태. 이 생각은 시니어 시기에 특히 큰 의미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쇼펜하우어의 생각을 통해 세 가지를 살펴보았습니다. 첫째, 삶의 고통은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인간 삶에 반복되는 성질일 수 있다는 점. 둘째, 우리를 끊임없이 몰아붙이는 의지라는 힘이 있다는 점. 셋째, 행복은 타인의 평가에서 조금 물러날 때 가까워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들으신 뒤 이 질문을 잠시 마음에 남겨보시면 좋겠습니다. 나는 지금 무엇에 너무 끌려가고 있는가? 그리고 이 나이에서 조금 내려놓아도 되는 것은 무엇일까? 조용한 시간에 차 한 잔 드시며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하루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셔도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복잡하지 않은 말로 인생을 천천히 돌아볼 수 있는 철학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림을 켜두시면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